스토리의 시작은 국경을 뛰어넘은 무슨 세기의 사랑 같지만 현실에는 지옥만이 기다렸는데, 특히 부인은 암수술 후 남은 아이와 남편을 위해 든 생명보험으로 남편과의 관계에서 씻을 수 없는 상처만을 남기게 됐는데, 남편은 색시 죽어도 걱정 없다. 색시 죽으면 보험금 찾아서 놀면서 애 키우면 된다는 망언급 발언을 했고, 부인은 바로 보험을 해지했다고 하는데, 또한 부인 측 영상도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 미저리급 집착에 홈캠 감시에 부녀관계 이간질 등 왜 같이 사는지 의심이 갈 지경이라서 2호선 상담가마저 이혼을 권유하기에 이르렀는데, 부인의 남편을 향한 사랑을 갈구하는 과도한 집착이 남편을 멀어지게 하고 오히려 정 떨어지게 했는데, 누리꾼들의 반응은 짱개 형님 탈북자한테 퐁퐁당했네. 탈북자 아줌마 보니까 애정결핍이네. 조선족 남편이 같이 사는 게 대단하다. 남편이 이혼이 400%에 더 낀 또 상황. 99% 이혼하기 싫은 거임. 그냥 꼴에 자존심인 거. 아무리 똑똑해도 북한 살다 온 사람이 법을 잘 알겠음. 딸 결혼식 가는 조건이 재산 85% 각서 받으면 되는 줄 알지만 각서는 법적 효과 없음. 탈북녀 재산 분할 때문에 나온 느낌. 제작진한테 카메라 치운 척 하자고 한 다음에 남편한테 카메라 없다 하고 본격적으로 시비 거는 것부터 계획적인 느낌이 남. 휴대폰 숨기고 남편 피말리게 하면서 요구한 게 재산 분할임. 그전까지 자기 딸한테 사과하라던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엔 다른 조건을 제시함. 남의 나라에 와서 둘이 뭐하는 짓이냐? 등의 반응입니다.